안녕하세요. 코인 시장의 다양한 정보를 전달해드려 여러분들의 코인 투자에 힘이 되어주는 채널 코인 활력소입니다. 정보 전달해드리기 전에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가 무료로 운영하는 소통방인 카톡방과 텔레그램 링크가 있습니다. 코인에 대해 나홀로 고민하지 마시고 다양한 의견 나누시며 정보 교류하셔서 꼭 성투하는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비트코인의 가격이 지난 한 주 동안 십 퍼센트 넘게 폭락하면서 암울한 분위기를 이어가며 이십육 케이대에서 횡보세를 계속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같은 요인으로는 연준의 추가 금리 인상에 대한 우려가 해소되지 못한 채 관망세에 접어들며 눈치 싸움을 이어가고 있는데, 하지만 이번 주 연준 의장의 잭슨홀 미팅 연설에 주목하고 있어 지금의 분위기를 과연 어떻게 해소할 수 있을지 이게 가장 큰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계속된 하락과 반등이 이어지고 있는 리플에 대해 브리핑 들어보도록 할 텐데, 오늘 브리핑 드릴 소식은 첫 번째, 리플의 현재 가격과 전망에 대한 차트 분석, 두 번째, 리플의 씨티오가 소송과 관련하여 새로운 발표를 이어갔다는 소식, 세 번째, 친 리플 변호사 존 디튼이 밝힌 에스이씨가 항소한 현황에 대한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리플의 차트 분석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플이 드디어 반등의 시작을 나타낼 가능성이 나오고 있습니다. 주말 사이 리플은 약간의 반등을 보이며 한동안 하락세를 이어왔던 분위기를 다소 해소시켜주며 반등의 서막이 시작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현재 화면에 보이시는 것과 같이 지금의 리플은 역회절의 패턴을 보여주며 그간 이어갔던 하락세를 탈피할 준비를 하고 있으며, 지금의 분위기를 이어가며 이렇게 반등이 예측되는 그림이 예상되고, 하지만 다소 아쉬운 점은 에스이씨 항소 신청 소식이 전해진 다음 육백 원 중반까지 떨어졌을 이 당시 열정적인 매수를 이어가지 못했다는 점입니다. 물론 누구나 예상하듯 리플처럼 전망이 좋은 코인은 가격이 떨어졌을 때 크게 담아야 좋다는 것을 알고 있지만, 사실상 그걸 실천하기가 굉장히 어렵고, 이런 구간들이 사실상 세력들에게 농락당하기 쉬운 구간의 가능성 또한 높습니다. 왜냐면 조금씩 올리면 개미들이 주워가고 떨어지면 개미들이 떠나주고, 이런 그림이 세력들이 가장 원하는 그림인데 항상 이런 모습들이 실현되고 있으니 리플같이 이런 코인들의 구간이 여러 번 당했던 우리들에게는 막상 실천하기가 어렵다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건 리플이 최근 보여준 저점에서 용기를 내어 매수하신 분들은 이런 상승의 구간을 크게 잘 받아먹으셨을 것이고, 잡지 못하신 투자자분들은 그때 한번 잡아볼 거리라는 아쉬움이 남으셨을 겁니다.
그리고 지금의 리플은 역캐주얼 패턴이 나오며 반등의 서막을 알릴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잠깐의 기세가 꺾인 지금 다만 보신다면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이지만 이번 주 잭슨홀 미팅과 함께 여러 주요 발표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섣불리 판단하시는 것보단 시장의 흐름과 동향 체크를 잘 파악하시며 움직이셔야 되는 것이 더 중요해 보이는데, 이 부분과 관련해서는 저희 채널에서 잘 브리핑해드릴 예정이오니 이 점 잘 참고하신다면 큰 도움이 되실 것이라는 말씀을 끝으로 차트 분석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리플의 씨티오가 법조 소송이 끝나지 않은 에스이씨 항소에 대해 발표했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가 말하기를 에스이씨는 법조 소송이 아직 끝나지 않았다는 해석을 바탕으로 이 특정 지점에서 항소를 모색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사건은 관련 당사자에게 사건이 종결된 후 항소할 수 있는 특권을 부여할 것으로 보이며, 이런 절차의 전략은 법적 절차의 효율성을 높이고 사소한 결정에 대한 여러 항소로 인해 주요 사건에 대한 지속적인 중단을 방지하기 위한 것입니다. 지난 칠월 십삼일 아날리스 토레스 판사의 판결에 따라 암호화폐 거래소에서 엑스알피가 판매될 때 증권이 아니라는 판결에 에스이씨는 항소를 제출했으며 리플에 대한 유리한 판결에 추진되었지만 에스이씨의 이런 움직임은 법적 절차 내에서 예상치 못한 흐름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슈워츠는 항소를 결정하는 것이 상황을 개선하는 데 필수적인 요소이며 에스이씨의 이 같은 별도의 항소는 법적 소송의 싸움이 더욱 오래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리플은 에스이씨가 항소할 수 있더라도 항소 절차가 진행되는 동안 본 소송이 진행되어야 한다고 말했으며 항소와는 별개로 본 소송은 차질 없이 진행되어야 한다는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 항소 신청이 승인되었더라도 본 소송에 대한 차질은 크게 없을 것으로 예상되어 리플은 여전히 굳건한 모습을 이어가고 있다. 이렇게 바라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친 리플 변호사 존 디튼이 리플에 대한 에스이씨 중간 항소는 큰 실수였다고 동의한 의견을 밝혔습니다. 내용을 알아보자면 변호사이자 암호화폐 애호가로 알려진 그렉 뷰케는 리플에 대한 중간 항소가 에스이씨의 큰 실수라고 말했으며 토레스 판사의 판결이 거래소를 통한 판매가 투자 계약이 될 수 없다는 것을 의미하지 않는다고 말했습니다. 따라서 에스이씨는 이번 항소 신청에 대해 큰 오해가 있으며 친 리플 변호사인 존 디튼 역시 뷰케가 밝힌 내용이 훌륭하게 작성되었다며 강력한 동의를 내비치고 있습니다. 이어서 에스이씨는 개인 투자자가 이익을 위해 리플을 구매했다는 점을 제대로 짚으며 입증해야 한다고 지적했으며 에스이씨의 지금 주장은 리플과 기관 투자자들이 구매한 점이 증권이라는 사실에 근거했지만 자세한 범위에 대한 부분은 제대로 입증하지 못한 상황입니다. 이어서 에스이씨는 엑스알피의 가치를 높이기 위해 리플에 의존한다고 주장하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해 어떠한 증거도 제시하지 않았으며 전문가들의 증언을 활용하라고 했지만 이 증거는 법원에서 기각되었습니다.
에스이씨는 또한 XRP 커뮤니티에 디튼 변호사의 진술을 반박하려 시도했지만 여전히 실패하고 있으며 본질적으로 이 사건이 결국 항소를 위해 이 차 항소법원에 도달할 때 이 차 항소법원이 에스이씨의 기본 사례 이론에 동의하는 쪽으로 기울어질 수 있음을 의미할 수 있지만 토레스 판사의 결정은 논쟁의 여지가 없는 오직 사실적인 설명에 의해 근거하고 있기 때문에 명백한 사실이라는 점은 변하지 않을 것이며 에스이씨가 아무리 항소하고 발악을 해도 법적 기반의 본질이 변하지 않으며 승산이 없다는 것은 결코 변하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는 계속 시간만 끌어갈 뿐 소송의 본질과 내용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에스이씨의 항소 신청은 큰 의미가 없다는 말씀을 끝으로 금일 준비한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오늘 전해드린 리플의 최근 소식들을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리플은 현재 역회전의 패턴을 보여주며 반등의 시작과 동시에 상승 랠리에 들어갈 준비하고 있다는 차트 분석. 두 번째, 리플의 씨티오 데이비드 슈워츠가 밝힌 에스이씨 항소 신청 승인은 리플 소송에 별다른 차질이 없을 것이라는 소식. 세 번째, 리플 변호사 존 디튼이 밝힌 리플에 대한 중간 항소는 토레스 판사가 결정한 판결에 본질적인 변화는 없을 것이며 에스이씨는 여전히 승산이 없다는 소식. 이렇게 세 가지 소식들을 전해드렸는데 기존 리플 투자자분들이나 새롭게 진입하신 분들 계신다면 오늘 전해드린 소식들 잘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리플에 대한 최근 소식들 알아봤는데요. 저희 채널 영상도 영상이지만 이 같은 리플에 대한 정보와 이슈를 잘 몰라서 투자하기 힘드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고정댓글 링크에 들어오시면 리플을 비롯한 여러 코인들 정보와 시장들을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코인 투자자들끼리 정보 공유가 가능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자유롭게 정보 공유를 하시면서 조금이나마 도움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